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4일 서울 동대문에서 섬유패션 제조 기업들을 대상으로 제조로봇 전국 투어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제조로봇 보급 확산과 섬유·패션 산업 혁신을 위한 이번 설명회에는 로봇 섬유기계 제조사를 비롯해 섬유 봉제 수요 기업, 로봇 지원 기관 등이 참석했습니다. 산업부는 이날 참석한 섬유·패션 기업들에게 로봇 도입 사례와 로봇 제품을 소개하고, 지난 3월 발표된 로봇산업 발전 방안에 따른 정부 지원과 금융 프로그램을 설명했습니다. 또 기업들에게 로봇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실제 협동 로봇을 시연하고, 로봇 도입 희망 기업들을 대상으로 구매 상담도 진행했습니다. 최남호 산업부 제조산업정책국장은 앞으로 섬유·패션 업계가 쉽게 로봇을 도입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한편, 로봇 활용도가 낮은 분야를 중심으로 설명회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